보병의 화력을 책임지는 기관총, 우리나라는 K3 기관총, K15 기관총, K16 기관총, 그리고 K6 기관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K3 기관총은 우리나라가 최초로 만든 국산 기관총인데요. 미군이 사용하는 미니미 기관총이죠. 이걸 기반으로 만들었고 1989년부터 등장을 했습니다. 무게는 6.85kg에 1m가 조금 넘는 길이를 갖고 있었어요. 분당 700발에서 1000발을 발사할 수 있고요. K2 소총과 동일한 5.56mm 탄을 사용하기 때문에 뛰어난 호환성까지 갖고 있었습니다. 2007년에는 수출까지 성공을 했는데요. 필리핀의 K3 기관총 6540정을 170억 원에 수출을 했어요. 다음은 이 K3 기관총을 업그레이드한 K15 기관총입니다. 2020년부터 양산을 시작한 최신형 무기 중 하나인데요. 최근에 나온 기관총인 만큼 K3에 비해서 많은 부분이 좋아졌어요. 먼저 개방형 소음기를 장착해서 야간 사격 시 총구 화염 발생을 최소화할 수 있고요. 또 총열 겉에 약간의 홈이 길게 파여 있어서 빠른 냉각 효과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수축식 개머리판이 적용된 것도 특징이죠. 개머리판을 접으면 길이가 990mm, 다 늘리면 1070mm였습니다. 무게는 살짝 늘어난 7.2kg이었고요. CAS-18K 조준경까지 같이 개발됐기 때문에 명중률이 더 올라가기도 했어요. K3와 마찬가지로 5.56mm 탄을 사용하고 점차 K3 기관총을 대체해준다고 합니다. 다음은 좀 더 파괴력이 좋은 K16 기관총입니다. 2021년에 양산에 들어간 최신형 무기인데요. K15 기관총과 다른 점은 더 파괴력이 강한 7.62mm 탄을 사용하는 점이고요. 그래서 무게도 K15보다 한 3kg 정도 무거운 10.4kg이에요. 보병용 말고도 헬기용, 탱크 거치용 등도 함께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은 가장 파괴력이 좋은 12.7mm K6 중기관총인데요. 미국의 M2 중기관총을 개량해서 한국형 버전으로 만든 강력한 파괴력의 기관총입니다.